에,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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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.
나 엠엠알 안 하던데?
근데 잘 잡히는 거 아니야, 이 정도?
잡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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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<laughs> 이쪽도 잡혔는데?
불이만 안 걸리면 돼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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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놀맵 놀맵 가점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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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있다 같이 있다.
나나나나나.
일단 도망쳐. 일단 안 걸리게.
나 도망쳐, 나 도망쳐, 나도 도망치고 있어.
어, 어 아니야 아니야 같이 주먹으로 개때려.
어차피 차는
어 일평 만약에 더미노스 일평 들어갈란다. 그럼 일평 들어가서 막자.
이거 얼마라고 해? 베리베리?
알겠지? 일평 바로 뛰어가서
어어.
비싸다고 했나?
막아야 돼.
뭐
아, 알았어, 알았어.
육을 진짜 개빨리 내려야 된다.
천 원?
더미노스 차 먹을 수도 있으니까.
저게
어어. 아, 그니까 더미노스 이게 되는 거잖아 일단 차는 무조건.
영구, 영구제가 저게 이, 삼백 할걸?
그래, 낙하산 이겨야 돼. 그 양반 운전대 못 잡게. 낙하산 개빨리 내려야 돼 진짜.
아,
응, 가자, 가자.
달러로?
그 코드로.
응.
유자 낙하산 빨라야 된다 진짜. 무자님
응, 응.
지금. 뭐 저 양반 늦었다 늦었다. 잠깐만 이상한 데 가는데? 야 고정차 타러 이상한 데 가.
아니 씨 어디?
아니 이상한 학교 앞, 학교 앞에 갑자기 고, 저기 고정차로 가는데?
왜?
몰라. 무자님 일단 타봐. 유자 와서 차 타봐.
알았어, 알았어.
또 쫓아가서 주먹으로 패자.
저, 저 일, 일평은 안 들러도 돼?
육, 육을 육을 권총 빌려 놓는데?
뭘 뭐라도 좀 우리 무기가 있어야 돼. 아니 씨!
아니 이거 개꼬였네 진짜 저거.
아니 우리 태워가지고 같이 가든가. 샷건 있다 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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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봐 빨리 타봐 빨리 타봐. 장전해 장전해 장전해.
<laughs>
아, 나 지금 갖다 박을게 내가 지금.
어.
어디로 갔지? 아 이거 delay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.
일단 앞에 오는 것 같아. 아, 야, 야, 여기야, 여기 지금 이 번에. 아, 여기, 여기, 이쯤, 이쯤, 이쯤.
어디 어디 어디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 이 번? 가능?
이렇게, 이렇게 외포로. 저 보이네, 보이네, 보이네.
어디 어디 어디?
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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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. 이 번, 이 번. 이 번 앞에 있었어. 지났어, 오른쪽으로.
여기 있다!
아,
기다려. 가까이 가서 바퀴 터트려. 가까이 가서.
나, 나 곤, 나 수건이다, 일단.
가까이 붙여줄게. 어차피 다시 하임.
일단 몰라, 일단 몰라. 차이는 모른다. 이거, 이거, 이거 누가 하나 먹어, 이거. 마체테. 아, 다, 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빨라?
아 왜 이렇게 빨라 다시야. 아니 권총빌런 U자로 안 데려오고 왜 저 양반 저기로 가게 한 거야.
아니, 씨.
아파트로 내렸잖아. 근데 이렇게 뒤에서 쫓아오는데 모른다고?
씨, 아니, 당연히 모르지. <laughs> 건초면은 타 있고, 일단은.
지금 권총빌런이 운전하는 줄 알고 있는 거야?
그래, 그래, 그래.
어디야? 어디 갔어? 아 좆됐다.
운전, 제발!
우리 본다. 보, 보고 있는데 우리?
바퀴 터뜨려! 바퀴 터뜨려! 바퀴 터뜨려, 바퀴! 바퀴 터뜨려, 바퀴! <laughs>
씨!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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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시켜 기절시켜 기절시켜.
내려봐, 내려봐. 방구자 비켜봐, 방구자 비켜봐.
내려 내려 내려고.
네, 죽 죽였어. 엉덩이 때려, 엉덩이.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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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도망가, 도망가, 가.
어, 멈춰, 멈춰. 아, 나 왜 안 죽냐?
개웃기네.
아니 뒤를 딱 봤는데 차 소리가 내가 잘못 들리는 건가 해가지고 뒤를 딱 봤는데 권총미련 차에 누가 타 있는 거임. <laughs> 처음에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하고 마커를 지웠어. 유아이를 끄고. 근데 모선생이야 씨. <laughs> 피에로가 운전하고 있어. 존나 무서웠네 방금. 와.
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라고 이거.
피에로가 운전하고 있었어.
너 디코 디코 할래?
그래, 디코 가자.
같이 율자 내리자고 했는데 원래 하면은 율자 같이 내려가지고 내가 차 먹고 튀고 둘이서 마타이 까는 그림이었는데
네. 어.
생일 축하합니다.
막 아.
진짜.